잠깐만. 우선은 이거 예. 여긴 어디야? 어? 잠깐만. 뭐야 얘? 덤벼? 까불어? 이씨. 뭐야? 이 자루는, 어? 이건 뭐야? 이씨. 어? 이거 뭐야? 갤럭시 맛이 더럽게 나오네 이것들. 안 아껴, 안 아껴. 놀리기잼? 응? 무슨 갖다 놓고. 안녕. 나 십자가 바다 간부 너답지. 여긴 대도시. 네 친구 인질 정서까지 와라. 크크크. 여기 아버지 집과 포켓몬리그 우리 본부가 있다. 잘해봐. 지주들 모아라. 붙여있어. 아, 짜증나. 아씨, 짜증나. 짜증난다 이거. 에이. 짜증나요. 근데 여긴 어디 무슨 마을이야? 우와, 끝내준다. 체육관을 가볼까 먼저? 왜 그래, 왜 그래. 야, 야, 너 왜 그래? 어이, 왜 나와? 아, 아직도 화나 있어. 아, 수련 그렇게 하고 싶어? 아, 얘 좀 불쌍하다. 어휴, 언제 수련을 또 해. 지하철에 나가볼까? 아, 지금 다 출근했을 시간이구나. 그래서 사람이 없어. 어? 뭐지? 응? 응. 달려오는 거 보소. 여기다. 한번 쏴볼까? 발경! 우와, 오, 잘한다. 오케이. 여기가 체육관인가? 사람 조금씩 있네? 여기 체육관? 아니구나. 서점이네. 난 책 읽기 싫어, 지금. 오, 날쌘마?
갑시다. 뭐야? 들어와. 뭐냐 이거? 여기가 체육관인가 보고. 지도를 보면, 여기 맞다. 실현 후의 모습이야. 실현하기 전이고 넌. 세 번째 체육관에 가자. 차오? 야, 여기서 수련하고 싶어? 저, 얘 좀 맡겨도 되나요? 잠깐만요. 제 노트북에 얘 좀 맡길게요. 얘 뭐야? 수련 좀 시킬게요. 아, 이런 데는 수련도 안 된다고요? 그러면 그 대신 안 되겠군. 그럼 여기 체육관에 싸워갖고 이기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련 좀 하고 오자. 아, 맞다. 그거 안 꽂아놨구나. 우와. 무한 복사 작지? 오예. 됐다. 오케이. 클릭. 아. 클릭. 아야. 하나. 어야. 됐어. 오케이. 수련으로 간다. 와, 여기 도시라서 포켓몬이 있는 건가? 자. 메리프? 얘들 안녕. 공격 기술이 없나 보다, 이것들은. 피가 아예 안 들어. 잠깐만. 아보? 아보칼립스의 아보? 에기스. 왜 얘야? 아우, 야. 내 마우스. 야. 야. 아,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얌전하질 않아? 얘 왜 소환이 안 되냐? 됐다. 체육관으로 돌아가자. 이씨, 이씨. 그래서 들어갑시다. 네, 위에서 보죠. 이것들은 뭐야? 소리등보인가? 소리등보? 이씨. 선스톤? 엣지! 오케이. 잠깐만.
우선에서 위로 올라가자. 여기 뭐야, 왜 이렇게 복잡해? 여기가, 여기다. 이게 잠깐만, 어디 갔냐? 이게 그 너클 배지구나. 좋아요, 뜹시다. 정령이 어디 있습니까? 응, 잠깐만. 정령이가 왜 정신이 그따구냐? 잠깐만. 정령아? 좋아. 덤벼라! 오, 그러면 이렇지? 와, 처음부터 세다. 얘가 제일 레벨 높, 아닌가? 아, 대결해서 이길 수 있어? 와. 스톱, 엣지, 아씨! 화염방사! 화염방사! 오케이, 오케이. 버치코! 와, 멋지다. 잠깐만. 섀도우 크로! 오케이, 오케이. 드래곤 크로! 오케이. 베어가르기! 아, 다 긁어. 나 긁는 것밖에 없어. 잠깐만. 가방에서. 아니야. 아이씨, 낼 게 없어. 스파크! 잠깐만. 좋은 상처야. 빨리 올라가. 안 돼, 이게 끝이야. 드래곤 크로. 드래곤 크로. 드래곤 크로. 실수를 그따구 왜 배워? 와씨, 이거 어떻게 이기냐? 아이씨. 와, 리오르 대 루카리오라. 발격! 아이씨. 뭐야, 이거 왜 부서졌어? 아, 맞다. 기술 머신을 받은 게 있었는데, 잠깐, 내가 누구누구랑 싸우냐? 제트랑 웨이즈. 잠깐만. 물. 재미반환을 받았었고.
그래서 열탕을 받았어. 잠깐만. 우선 회복을 해야 돼. 회복을 해야 되네. 포켓몬이 있다고요. 다시 간다. 덤벼라. 보복! 아, 잠깐만. 우선 져야 되겠다, 이거. 벌써 해가죠. 됐어, 가자! 아, 얘가 이제 날 무시하네, 완전. 덤벼, 화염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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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섀도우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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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화염박사! 스톤 제발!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안 돼. 스파크! 오케이, 우선 잠깐만. 기력의 조각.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안 돼, 잠깐만, 잠깐만. 잘못 눌렀다. 스파크! 오케이. 스파크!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잘하. 잘하. 어이씨. 아, 자, 조금만 잘하다, 잘하다. 어이씨. 알아. 스톤 엣지. 스톤. 스톤 엣지. 오. <coughs> 이겼다. 벌써 해가 뜨잖아. 해가 떴어. 내가 이겼다, 차오. 그러니 내려가서 보지. 이건 내가 가져가지. 선물 잊지 말라고. 그러면 예의 없는 놈이다. 헛다. 차오, 선물 잊지 않았지. 아, 뒤에 있다고. 오, 로킥이라. 로킥 배울 수 있는 사람. 잠깐만. 너 로킥 배울 수 있냐? 오! 로킥을 배워. 잠깐만. 아, 잠깐만. 상대로부터 받은 물리 공격의 2배를 만들어. 오! 버티기. 이렇게, 오. 괜찮은데. 갖고 있자.
잠깐만, 재미반원? 아니야, 우선은 이제 얘를 맡기겠다. 자, 그러면 우리는 며칠 호텔에서 묵다 오지. 우리 왔어. 넌 왜 진화하니? 얘가 오다가 또 진화를 해버렸어. 근데 여기 이름은 렌트란데 왜 여기 이름은 럭시오냐? 내 겁나 멋지다. 타고 싶, 왜 안 타지냐 얘. 걔는 어떻게 됐어? 아, 잘 됐어? 루카리오 됐대? 너도 이 시련이 다 된 거야? 아, 너 말고. 우와, 너도 진짜 깐지난다 이제. 아이씨. 그럼 우리 가볼게. 우리 포켓몬 점검, 중간 점검 좀 해볼까? 아, 어디가 다. 중간 점검. 다 끝내준다. 다 체력 지나가 이제? 아, 너 아니구나. 어쨌든 다시 계속 모험을 떠나자 우리. 자, 이거는 여기다 놓고 다시 우리도 모험을 떠난다.